춘천 원도심의 오피스텔이나 주거형 고층 건물이 잇따라 들어서고 있습니다. 주거 여건이 악화될 것이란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춘천시가 원도심지에 대해서 맞춤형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고 건축 규제를 지역에 따라 탄력적으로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재경 기자입니다.
저층 건물들이 몰려있는 춘천의 한 원도심입니다. 옹기종기 모여있는 오래된 주택과 상가 사이로 주거형 건물 한 동이 눈에 띕니다. 근처 교차로 옆에서도 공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춘천시가 녹지지역에서 아파트나 오피스텔 등의 건축을 제한하자 상대적으로 개발이 쉬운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으로 지정된 원도심지로 개발 수요가 몰리는 겁니다. 원도심에 나홀로 고층형 건물이 들어서면서 춘천시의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통행 혼잡과 주정차 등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원도심의 주거 환경이 더 악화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춘천시는 대응 방안의 하나로 원도심지를 대상으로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달 중으로 용역을 발주해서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할지 말지, 또 수립한다면 어디로 할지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토지에는 용도지역이 정해져 있고 용도지역별로 건폐율과 용적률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일정 지역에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면 이런 건축 규제를 탄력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게 춘천시의 설명입니다.
지역별로 지구단위계획 수립이 필요한지를 먼저 분석을 해서 그 지역에 맞게끔 그렇게 계획을 수립할 계획이 있습니다.
춘천시는 올해 말 관련 용역 결과가 나오면 이를 반영해 도시관리 계획을 재정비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경입니다.